이편한세상 헤이리 내부 모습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타입은 84A 타입으로 총 1057세대 중 537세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우수한 개방감과 여유로운 공간 구성, 주방 원스톱 세탁실 등을 갖춰 생활의 편리함을 극대화했는데요. 거실, 주방, 욕실 2개, 침실 3개로 이루어져 있어 가족들과 살기에 가장 이상적인 국민평형으로 이뤄진 공간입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깔끔하고 단정한 무드의 현관입니다. 좌측에는 아이보리 컬러로 깔끔한 오픈형 신발장이 있는데요. 오픈장에는 LED 조명이 있어서 화분이나 장식품을 두면 한층 현관 분위기가 멋스러워지겠죠? 내부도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신발 살균기가 있습니다. 항균과 탈취 기능이 있어 언제나 새 신발처럼 관리할 수 있겠네요. 옆에는 신발 선반이 있고요. 또 신발 청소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바람으로 털 수가 있네요. 귀가 후 신발 청소기로 오염물질을 1차로 털어낸 뒤 신발 살균기에 넣어 관리하면 위생 걱정 없겠습니다. 상부에는 신발을 둘 수 있는 공간으로 채워드렸고요. 신발장 하부에는 데일리 슈즈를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띄워드렸습니다. 덕분에 현관을 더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겠네요. 이제 맞은편도 살펴볼까요? 외출 전 옷매무새를 점검할 수 있는 전신 거울이 있고요. 문을 또 열어보겠습니다. 짠! 와, 굉장히 넓네요. 와, 굉장히 큰 현관 팬트리네요. 시스템장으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혹시라도 신발장 공간이 부족했다면 여기에 보관하셔도 되겠고요. 캐리어, 자전거, 유모차, 캠핑용품, 운동용품 등 부피 큰 물건들까지 여유 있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중문이 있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컬러의 금속 베젤과 모루 유리가 정말 멋스러운 삼연동 중문인데요. 보셨다시피 댐핑 기능이 있어 손끼임 사고를 방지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중문을 설치하시면 소음과 외부 먼지 차단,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를 함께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현관 옆 공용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 거울도어 욕실장으로 널찍한 개방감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하부는 오픈 형태의 선반이라 세면용품 두기 편리하겠죠? 세면대는 하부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타일로 적용했습니다. 보기 싫은 청소용품 등 넣어두면 깔끔하겠네요. 양변기는 비데 일체형 제품으로 적용된 모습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쉐입으로 더 세련된 욕실을 완성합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를 배치해 반신욕을 할 수 있는 힐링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설계했고요. 마지막으로 위쪽을 보실게요. 환기 기능뿐 아니라 제습, 냄새 역류 방지, 샤워 후 헤어와 바디 드라이, 겨울철에 유용한 온풍 기능까지 모두 가능한 복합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복합 환풍기 옵션을 선택하시면 공용 욕실과 부부 욕실 두 곳 모두 설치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침실 3으로 이동했습니다. 아늑한 자녀방으로 꾸민 모습인데요. 침실 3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열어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짠! 와, 굉장히 넓은데요. 내부도 깊게 잘 나와서 성인이 사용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측면에는 전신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따로 공간을 쓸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바로 옆 침실 2로 이동했습니다. 이번엔 서재로 꾸민 모습인데요. 침실 3에서 본 것과 같은 붙박이장을 여기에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측면 거울도 똑같이 적용되고요. 천장에는 공간 효율성을 높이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좀 전에 보셨던 침실 3에도 같은 제품을 설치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차분한 분위기가 인상적인 거실입니다. 정말 넓죠. 우선 천장을 보시면 사면 간접 조명이 들어간 우물천장이 있습니다. 우물천장 안쪽이 벽지가 아닌 시트 패널로 마감돼 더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덕분에 천장으로 시선이 가서 좀 더 개방감 있는 거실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공간을 절약하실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하실 수 있고요. 벽 마감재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TV 쪽 아트 월을 살펴보면요. 세라믹 패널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베이지색의 유광 세라믹 패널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유광이라 오염에도 강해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또 반무광 재질의 다른 옵션도 있다고 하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참고로 맞은편 벽과 창호 주변은 우드 무늬의 디자인 패널로 마감된 모습입니다. 벽지보다 고급스러운 것은 물론 오랜 기간 후에도 쉽게 변치 않을 내구성이 장점이겠죠.
바닥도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거실과 주방, 복도, 침실까지 모두 광폭 노르딕 플렉스 강마루로 옵션 적용된 모습입니다. 부드러운 컬러감을 사용해 보다 넓고 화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짙은 브라운 컬러의 마루 옵션도 준비되어 있으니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주방으로 들어서면 6인용 테이블을 둘 수 있는 여유로운 크기의 다이닝이 있습니다. 다이닝 옆으로는 냉장고장과 냉장고가 있는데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상부장과 옆쪽으로는 팬트리장까지 포함된 냉장고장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냉장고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적용된 모습 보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냉장고 역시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오브제와 비스포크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팬트리장입니다. 제가 직접 열어볼게요. 수납 하드웨어가 적용돼 있어 더욱 편리하게 물건을 꺼냈다 뺐다 하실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데요. 주방 동선은 아일랜드장 옵션 설치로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인조대리석보다 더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재질입니다. 위쪽에는 매립형 콘센트를 설치하실 수 있어 커피 머신이나 소가전을 편리하게 두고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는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둘 수 있는 공간과 생활의 편의를 더하는 다양한 가전 옵션, 수납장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 싱크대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주방 상판과 벽체, 좀 전에 보셨던 다이닝 벽까지 모두 아까 아일랜드 상판과 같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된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매끈하고 내구성이 좋은 재질이라 음식물이 튀거나 조리도구에 긁혀도 쉽게 변하지 않아 관리하기가 편하고요. 지금처럼 전체적으로 같은 재질을 적용하시면 통일감이 있어 더 넓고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쿡탑은 가스 쿡탑과 하이라이트, 인덕션 등 원하는 옵션으로 설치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선택지를 준비했고요. 안쪽으로는 요즘 주방 필수품이죠. 식기세척기도 설치하실 수 있는 옵션 마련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부와 하부 모두 넉넉하게 수납 공간을 마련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다용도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나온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로 배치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 있는 공간 보고 계시고요. 안쪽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문과 손빨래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까지 가지 않아도 여기서 바로 손빨래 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겠네요. 여유 공간이 넓어 건조대를 두고 사용하거나 재활용 분리수거 공간 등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하겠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와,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안방입니다. 이곳에서는 아까 앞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침실만의 조명, 색온도 디밍 시스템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조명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적절한 휴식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사용하면 정말 유용한 기능일 것 같네요. 그런데 기존에 보던 안방과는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드시죠? 그 이유는 바로 안방 발코니까지 확장됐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의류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굳이 빨래 건조대를 둘 공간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많죠. 따라서 쓰임새가 적어진 안방 발코니를 확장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안방 발코니 확장을 통해 보시다시피 벽면 한쪽과 드레스룸까지 와이드하게 연결된 붙박이장을 설치하실 수 있게 됐는데요. 문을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와, 수납 공간도 정말 여유롭게 나왔죠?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꽉꽉 채워드렸습니다. 옷부터 침구까지 넉넉하게 두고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을 선택하시면 와이드 화장대도 함께 설치가 되는데요. 직접 이동해서 살펴보시죠. 네, 와이드 화장대입니다. 상판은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전면에 보이는 거울도 함께 설치가 됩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네요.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의류관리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지금 보시는 의류관리기도 함께 설치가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드레스룸 안에도 일반적인 시스템 선반이 아니라 붙박이장으로 깔끔하게 설치돼 있어 먼지가 쌓일 걱정이 없습니다. 맞은편에는 모자나 가방, 자주 입는 옷 등을 두시기 편리한 오픈형 선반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드레스룸 벽이 일반 벽지가 아닌 지금 보시는 우드 무늬의 패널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이제 부부 욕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부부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전면에 거울 도어가 달린 넉넉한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용품을 두실 수 있는 선반과 하부장이 딸린 세면대, 비대일체형 양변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공용 욕실에서 보셨던 복합형 환풍기도 천장에 설치된 모습 보고 계시고요. 안쪽에는 욕조 대신 독립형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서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습식 샤워 공간과 건식 세면 공간이 분리돼 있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은 물론 욕실 관리하기에도 좀 더 쉬워지겠죠? 이편한세상 헤이리 어떻게 보셨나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에 여유로운 생활 공간, 입주민의 편의를 더하는 세심한 옵션 구성까지 정말 저도 탐나는 공간인데요. 수도권 내 합리적 가격으로 만나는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이편한세상 헤이리. 비규제 지역으로 주택 소유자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한 청약 조건, 중도금 무이자 혜택, 전세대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 등 다양한 혜택과 부담 없는 계약 조건으로 여러분을 찾아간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